ね
다들 들어줘. 동맹을 맺기 전에 나는 고로넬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싶어. 고향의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진실을 확인하고 싶어. 국민들한테 아버지는 어떠한 왕이었는지, 왜 추다인한테 살해당했어야 하는지. 고로넬에 있었던 나는 아무것도 알려고 하지 않았어. 고로넬이랑 프라하반의 약전을 진행하기 위해서도 나는 그것을 알아야 할 것 같아.
第8章。
자, 제8장 아버지의 나라.
よし。
그러면 고로넬 왕국에 가는 루트를 설명하지. 자, 이게 고로넬 주변의 지도로 X는 저기 적병이 다수 배치된 area야. 보면 알겠지만 전면에 강에는 다양한 병사들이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몰래 가기에는 불가능할 거야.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스프링 NX호로 강을 넘어가지고 적한테 들키지 않도록 먼 포인트에서 착륙할 거야. 착륙 후에는 이제 망보는 사람이 적은 루트를 이용해가지고 왕가의 지름길이 입구가 있는 고로넬의 뒤에 다가갈 거야. 받아서 다행이네. 스프린소. 엔진이 있다고 해도 비행선이니까 착륙 소리도 되게 조용하단 말이야.
恐れながら。
그래도 유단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웬만하면 고로넬의 상공은 피하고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나라면 그냥 전면에서 그냥 팍 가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 뭐 저한테 들켜서 경계를 안 나간다면 나라를 그냥 왔다 갔다 할 상황도 아니고.
え。よし。
응? 그런 준비가 되면 고로넬을 향하자. 이제 로란이 추천했던 그 코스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이쪽이네요. 이런 데는 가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고, 여기 뒤에 동굴이 있네. 자, 여기야. 여긴 뭐지? 전혀 상관없는 데인가? 그래도 가보자.
약간 니노쿠니2를 제가 시나리오 외에도 되게 다양하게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네. 나중에 퀘스트로 나오겠구만. 확실하게 니노쿠니2에 숨겨진 요소들이 더 많아가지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약간 시나리오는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하면 깰 수 있겠구나, 아니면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하는 보는 맛도 있고, 그리고 반대로 숨겨진 요소들, 이렇게 생긴 나무들이 알고 보니까 숲이었다 라는 경우도 많거든요. 자, 일단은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이 뒤쪽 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よし。
맞아, 여기에 왕가의 문장을 사용하면 두두둔 두두두둔. 오호, 이게 왕가의 지름길이란 거구나. 자, 가겠습니다. 고로넬 왕국 마을은 제가 가본 적이 없었죠. 제 1장에서 보는 모습은 다 성내려서 가지고. <clears throat> 아마 여기는 이제 뭐지, 니노쿠니 1을 하는 사람들은 좀 낯이 있는 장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1을 안 해가지고 잘 모르긴 하는데 되게 스테이지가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고로넬 왕국 지족이 다 다스려버렸죠. 생선이 많은 거는 당연히 이제 고양이족이 있어서 흔적이겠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ふーん。
뭐 나름 이쁜 마을 아니야? 내가 있었던 데랑 좀 분위기가 달라.
うん。
마을은 봤을 때는 평화로운데 먀오족에 안 보이는 것 같군요. 다른 나라에 도망간 거 아니야?
いや。
아니야, 추다이는 먀오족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어. 쿠데타 이후면 어쩌거나 지금은 도망갈 수는 없을 거야. 구체적인 장소까지 모르겠지만 일부 먀오족은 슬라임에 이제 몰려있대. 지하라. 안 좋은 얘기네.
ね
일단은 여기 마을에 있는 그 쥐족한테 얘기를 들어보자.
あの。
에반님이랑 로울라님은 군민 아니면 병사들한테 얼굴이 다 드러났으니까 코로나 동안은 후드를 절대 올라가지 않도록, 올리지 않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え。うん。
응, 알고 있어.
はあ。
이렇게 간단한 의상을 안 들키면 좋겠는데.
うん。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불만 토로하지 마.
아우 귀여워. <laughs> 자, 먹을 거, 응?
야!
되게 먹을 거도 다양하네요.
よ ろしく。
근데 진짜 다 지족이네. 뭐 지족이 싫다는 건 아닌데.
ん？
어? 추다인이 왕이 되어서 어떠냐고? 뭐 솔직히 종족이 어쩌거나는 잘 모르겠지만 나도 어렸을 때 이제 고양이족한테 괴롭힘 당한 적은 많았던 건 기억하지. 엄마한테로 매우족의 아이라는 사이좋게 지내라고 지내지 말라고 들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좀 야오족에 대해서는 좋은 인상은 아니야. 그래도 뭐 나는 라오제오님 그대로도 상관없었어. 옛날에 그런 거는 전혀 관심도 없었고. 자, 진짜 과거의 역사라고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네. 일단은 자, 여기를 텔레포트로 등록을 해놓고, 이건 진짜 마을 같은 느낌이네요. 다른 데는 약간 베네치아는 베네치아대로, 기계는 미래의 마을? 느낌이었는데 이건 진짜 약간 왕국의 마을 같은 느낌? 이렇게 발전을 시켜야 하는데.
うん。
추다인의 마오족 중심의 정책은 대단해. 마오족의 형세의 역전 같은 느낌으로 기분이 좋아. 뭐 반대로 고양이족은 좀 불쌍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쥐족을 괴롭혀 왔습니까? 그만큼 우리들이 좋은 마음을 하는 건 당연한 거지. 라오제우님 병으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이 나라의 미래도 좀 달랐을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왕에 대한 평가는 되게 좋네요, 보니까. 자, 여기서는 아이템은 똑같은 거고, 평범한 거, 평범한 거. 자, 얘한테도 한번 보겠습니다.
ああ。
아, 추다인 정권이 되고 나서 우리들의 생활은 셋 완전 달라졌어. 라오제오님은 종족의 격차를 없앤다고 했었는데 옛날부터 마오족이 있었던 거는 좀 신뢰가 안 돼서, 내가 어렸을 때 쥐족이란 이유만으로 고양이족한테 얼마나 괴롭힘 당했는지, 지금은 쥐족이 더 큰 마음으로 살 수 있게 되고 추다이님은 쥐족의 영웅이란 거지. 오케이.
うん。
마오족의 국민은 뭐 추다인 정권을 환영하고 있나 보네요.
ああ。
추다인은 그래도 쥐족한테 유리한 정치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한 거지.
そうね。
일단은 이 상황의 이 나라의 정보를 좀 정리하자면, 고로넬은 옛날부터 마오족에 대한 차별 문제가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고양이족이 차별을 받고 있다.
うん。
그런 것 같아.
おい。
뭐야 그 마음에 없는 대답은. 나는 원래 이 고로넬의 쥐족에 대한 차별이 있는지를 몰랐었어. 조금이란 동안에도 내가 이 나라의 왕이었는데 내 나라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어. 에반.
아니, 고양이족 얘기도 듣고 싶지만 마을에서 보이는 건 다 쥐족밖에 없으니까.
やあ。
야, 거기 심심해 보이는 형들 여기에 와줄 수 있어? 너네들한테 하나 부탁할 게 있어가지고. 뭔데?
あの。
부탁이 뭐예요? <laughs> 무시하지 말고. 아, 무시하지 않고 내 얘기를 들어준다는 거는 내 부탁을 들어준다는 거겠지? 어, 예? 일단 이거. 자, 하이드님의 선물. 이거는, 우리 가게 면물인 생선 베이글이야. 이거를 고양이족 하이드님한테 보내줬으면 좋겠어. 지금 뭐 이유가 있어가지고 모습을 숨기고 있지만 그래도 멀리 가진 않는다고 생각해. 검은 꼬리의 특징인 고양이족이니까 보면 바로 알 거야. 돈은 받았고 그냥 주기만 하면 돼.
なんや。
뭐야, 완전 심부름이네.
よろしく。
무사히 상품을 배달하면 이쪽으로 와줘. 그때는 보답을 해줄게. 알았어. 하이드님을 찾아야지.
せやな。
뭐 대부분 고양이족은 없으니까 바로 찾을 수 있겠지. 오, 갑자기? 갑자기 고양이족을 찾으라고 지시가 내려왔네. 로니? 요? 자, 여기 있다고. 아, 숨어있네.
あの。
고양이, 아니, 검은 꼬리, 당신의 하이드입니까? 휴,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봐주세요.
おい。
아, 진정해. 우리는 베이글을 그냥 전달하기 위해서 온 거야.
うん。
베이글? 아, 후쿠로의 진아님이 그 생선 베이글을 너한테 보내달라고 부탁을 했어.
はあ。
아, 깜짝이야. 난 또 병사가 따라온 줄 알았지.
ありがとな。
고마워.
ねえ。
얘기 좀 들어줘. 너네들 고양이족은 지금 이 나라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へえ。
너 외국에서 손님? 국내 출입이 좀 제한되고 있는데 신기하네. 추유다인 정권이 시작하고 나서 먀오족은 안심할 수 있게 마을을 다닐 수가 없는 상황이야. 아까도 생선 베이글을 살려고 갔는데 먀오족이 병사한테 이상한 의심을 걸려가지고 도망쳐왔어. 그래서 산 물건을 받지도 않고 이쪽에 숨어 있었단 말이지.
うん。
맞아. 대부분의 고양이종이 살던 집도 뺏기고 마을 끝에 있는 슬럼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슬럼 앞에 병사가 보고 있으니까 옛날에 지하 수로를 통해서 몰래 마을에 와가지고 먹거나 사거나 하고 있단 말이지.
うん。
아, 그래서 마을에 고양이족 모습이 안 보이는구나.
はあ。
원래 베이글이 아니라 신선한 물고기를 먹고 싶은데 그게 손에 안 닿아서. 대화를 하고 있으면 병사들은 들키겠네.
じゃあな。
그러면 연이 있으면 또 만나자. 안녕.
なあなあ。
그러면 진아한테 돌아가 볼까? 아무튼 과거에도 아무리 왕이 그렇게 다스린다 해도 안 보이는 차별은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대놓고 차별을 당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물론 역전이 됐지만 하지만.
ん？
응? 잘 뒀어?
うん。
응, 하이드님한테 주고 왔어.
ありがとね。
고마워. 진짜 고마워. 그러면 약속대로 이건 보답이야. 자, 생선의 베이글을 받았습니다. 어잉? 생선의 베이글을 준 보상이 생선 베이글이야? <laughs> 괜찮아. 최고의 맛있으니까 먹어봐. 그리고 또 마음에 들면 또 사러 와.
ええ。
우와.
うん。
하이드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고양이종의 슬럼에는 매우족의 감시가 있대. 근데 그 고로넬 지하 수로를 가면 병사들한테 들키지 않고 몰래 슬럼을 갈 수 있다고 하더라. 자유롭게 마을을 나갈 수 없다는 거는 진짜 감옥 같은 느낌이겠다.
ええ。
잘못해서 병사한테 다가가지고 의심받으면 곤란합니다. 슬럼에 간다면 저희도 그 지하 수로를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지하 수로 매우족의 대우가 공신했습니다. 뚜뚜뚜, 뚜뚜뚜뚜. 얘도 지족이야? 아, 지족이네. 여기는 되게 마을은 이쁘다, 근데 확실하게. 자, 이 끝에 몬스터 출연한다. 출입금지. 몬스터? 무섭지 않아. 내가 그래도 여기 이 왕국에서 레벨이 제일 가장 높을걸? 레벨 54인데 말이야. 두둥 둔 두두두두 두둥 두두. 오, 뭐야, 새로운 몬스터네?
자, 그 코로넬 지하 수도입니다. 일단 당연히 주인공이 시나리오상에서는 주인공이 리더여야죠. 그렇기 때문에 교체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이브가 아니라 여기 지도를 등록해놓고,
다크 슬라임. 일단 싸워보겠습니다. 우와, 왜 이렇게 어야, 나 죽었다. 너무 빠른데? 다시 살아나기. 일단 다음 시나리오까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자, 일단 자료를 모으고 해야 하니까. 이제 필요 없네. 잠깐만요. 어, 뭐야 이건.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뚜뚜뚜. 오야, 피가 회복을 해야 하는데. 딱, 오케이. 이렇게 피해볼게. 들어가네? 깔끔. 둘 다 저주받은 거네? 둘 다 저주받은 블레이드를 사용했습니다. 회복 아이템. 망자의 옷을 얻었고, 돈 3000 골드. 여기 또 안 열려있네요. 아이고. 뚜뚜뚜뚜뚜뚜. 이제 곧 한국 패치가 된다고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빨리 한국 패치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이 게임을 접했으면 좋겠네요. 세시리스가 있네. 자, 꽃의 향기가 나는 후왕 하는 먹을 것 뭘까요? 자, 없는 것 같은데? 알겠다. 자, 사쿠라 무기를 주겠습니다. 사쿠라 살이죠, 한마디로. 맞아, 맞아, 이거 너무 좋아. 뭐야, 좋네. <laughs> 자, 궤도 루파니가 그냥 아군으로 돌아왔습니다. 뚱뚱. 방금 화살 아니었나? 자, 굳이, 아니, 싸워보겠습니다. 아이템도 새로 바꿨으니까. 희망이. 아, 저주받나? 뭐지? 아, 마법 금지. 와, 이런 기법해주네. 자, 깨고, 앞으로 가는 게 맞을 것인가, 아니면 옆에, 아, 이쪽이구나. 아무튼, 난 에반을 좋아하는데 에반이 왜 아까 없는 거야. 어? 보물이 있었습니다. 자, 저는 때리고 있는데 피가 차는 마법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짜란. 자, 매직 알로마 플로라를 얻었습니다. 어, 뭐야. 되게 미로 같네요, 여기는. 쉽게 갈 수는 없구나. 여기도 보물상자 가지 말아야겠다. 딱 들어가고, 체력이 조심하라고 세실에서 경고해주는.
그런데 여긴 뭘까요? 이것은 아마 할아버지 거야. 이거는 뭔가 있을 것 같다는 등대인데 한번 불을 붙여볼까? 자, 뭔지 모르겠지만 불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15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불을 붙이겠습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붙여보자. 그 나머지에도 불을 붙여보자.
이게 아마 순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맞았다. 아, 여기 있었던 숫자는 시간 제한, 그냥 초수란 뜻이구나. 그래서 시간 제한 내에 모든 등불에 불을 붙일 필요가 있었다. 전혀 몰랐지만 깔끔하게 되네요. <laughs> 자, 전혀 몰랐습니다. 여기는 세이브? 세이브가 있다는 거는 여기 다음이 있다는 건데? 일단 한번 가보죠. 아, 일단 체력 회복은 해놓겠습니다. 이거는 세이브 안 하고. 가자. 다 레벨 낮은 얘들밖에 없구만. 여기도 등대가 있네? 돌리기! 끝났네. 자, 등불이 많은 거 보면 시간 제한으로 엄청 빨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보죠. 25초. 25초 안에 저기를 갈 수 있나? 저기까지 갈 수 있나? 뭐야? 아야. 응? 이제 시간이 반밖에 안 남았다고 하네요. 기다려봐. 5초, 5초, 5초 뒤에, 5초 뒤에, 5초 뒤에. 오케이. 지금 보물상자 열 시간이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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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그리고 마지막 불. 25초라는 불에. 그럼 이건 또 어디 있는 거지? 어디, 아, 저기 반대로? 일단 하나. 빨리, 빨리, 빨리. 예. 시간이 너무 없다. 일단은, 와. 아, 너무 시간이 없어. 아야, 으. 우와, 꺼진다. 여기 쇼트커트가 있을 텐데. 아, 알겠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네요. 그럼 일단 이건 얻어놓고, 뭔지 모르겠지만 좋아 보이고. 회복 아이템. 일단 지금, 일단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아, 이게 있네.
자, 다시 25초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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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줘. 막지마 길을 쭉쭉쭉 앞으로 바짝 컷. 자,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가는 겁니다. 여기에 쇼트커트가 있더라고요, 정확히. 빨리 빨리. 야야야. 아, 이거 미리 미리 했어야 하나? 빨리. 아, 이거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거 미리 했어야 하네, 미리 했어야 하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어차피 안 돼, 저거는. 저거 올리고 있는 사이에 2초, 3초를 뺏겨가지고 다시 붙이자. 오케이. 따따따따. 오케이, 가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바람을 이용해서 올라가고 이제 깔끔하게 됐죠. 불 붙이기. 철컹. 맞네요.